그렇기 때문에 귀중한 것 때문에 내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 잡을 때까지 가는 거야. 그 사이에 누가 시험 들어? 옆에 동네 사람들이 다 시험 드는 거야. <laughs> 옆에 동네 사람.
저 지금 왜 저 모양이냐.
옆에 동네 사람들이 다 시험 드는 거야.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가는 거야. 가서 귀중한 것을 받아가지고 그때 비로소 이제 이웃에게 가는 거야. 가니까 어떻게 준비돼 있더라 이거죠. 준비돼 있더라 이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 이거죠. 그래서 믿는 자가 끝까지 그분의 그 답을 가지고 딱 잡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래서 밑에 따라오는 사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거죠. 내 연약하다. 누구 위해서 넘어져? 하나님이 인정 안 해. 이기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기는 자. 예, 이기는 자는 소망이 있거든요. 이긴 자만이 또 진 자를 또 일으키고 세워서 함께 가더라 이거죠. 근데 정말 이분이 미움이 아구까지 찼다고 해가지고 예수를 포기했더라면 어떡할 뻔했어. 다 끝장나는 거야. 근데 내 안에 미움이 가득 있다 할지라도 내가 답을 얻을 때까지 가는 거야. 얻을 때까지 끝까지 가니까 어때요? 이기고 나니까 비로소 가족들에게 이제는 어떻게 이제 복을 줄 것인가에 대한 이 비밀을 알았더라는 거, 어머니. 이기는 게 얼마나 성경에서는 다 이기는 자, 이기는 자만 하나님 관심 갖습니다. 성경 전체는 이기는 거, 하나님의 속성이 이기는 거거든요. 마귀의 속성은 지는 거. 아주 간단해요. 영적인 건 심플해요. 마귀는 지는 걸 좋아하고 하나님은 이기는 걸 좋아해. 그래서 마귀는 무엇 갖고 지게 하느냐? 내 허물 가지고 지게 한단 말이에요. 너 미움이 그렇게 가득 있어가지고 무슨 하나님 믿냐? 예수 믿냐? 해가지고 끌어내리는 게 바로 마귀가 하는 속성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지만은 내가 너의 미움을 다 담당했으니 너는 이기기만 해라.
음.
원수한테 속지 말고 앞으로 가. 이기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세상이 갖지 못한 하늘나라가 보이더라 이거죠. 응? 이기고 나니까 이제 미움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생이 보이더라 이거죠. 그 영생이 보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분이 미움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영생이 안 보이면 어떻게? 미움을 안 내려놓는다니까, 어머니. 이분이 어저께 영생이 보였던 거예요. 미움보다 더 귀한 영생을 본 거예요. 야, 미움을 잡고 있으면 영생이 내 안에 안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구나. 내가 그동안의 신앙생활을 뭘 했었던 건가?
와, 하나님은 진짜 멋쟁이시구나. 미움 대신에 나에게 영생을 주시고, 죄 대신 하관을, 슬픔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라라라 랄라랄라. 우리가 하나님은 정말 제 대신에 내 하관을 씌워주시고 슬픔 대신에 찬양의 옷을 입혀주시고 얼마나 아름다운가. 어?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모르다 보니까 예수 믿는다면서도 얼마나 마귀 종노릇하면서 함께 불행하게 이렇게 살아왔었던가. 어? 응? 그래서 그 말씀을 잠깐 내가 읽고서.